자, 두 번째 방법, 재미있는 한자학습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알까요? 스스로 자자. 근데 이것은 코 모양을 본땄어요. 코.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이렇게 코가 있으면 코 모양을 본땄어요. 코. 그래서 지 혼자 쓸 때는 스스로 자. 다른 거하고 붙으면 코. 한자 속에서 여러분 그런 게 많죠.
네.
한일자도 지 혼자 쓸 때는 한일, 다른 거가 붙으면 밑으로 가면 땅, 위로 가면 하늘. 도끼근자도 지 혼자 쓰면 저울근, 다른 거가 붙으면 도끼근. 자, 그렇게 말했고, 스스로 자자도 지 혼자 쓰면 스스로라는 뜻이고, 다른 거 붙으면 코입니다. 코.
네.
자, 붙었어요. 또 나오네. 개견자. 뭐가 붙었어? 개견자 붙었죠. 그럼 누구 코야?
개코.
개코. 개가 코로 뭐예요?
냄새.
냄새 맡죠. 냄새 치자야. 냄새 치자. 냄새 치자. 냄새 치자. 말을 만들라고. 누가? 개가 뭘로?
개가 코로.
코로. 코에 해당한 게 스스로 자자라고요.
네.
실제 이제 코 비자를, 코를 나타낼 때 이게 이제 코 비자 완성자예요. 완성자. 자, 한번 이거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해봐. 자전공.
자전공.
스스로 자자.
받전.
받전자, 받들 공자죠 이거. 스스로 바깥이 생긴 콧구멍을 받들어.
아.
콧구멍이 얼굴 전체를 보면 가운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라. 코를 나타내는데 코, 그 다음에 이것은 콧구멍 받들어줘야지. 숨 쉬어야 되니까. 그렇게 된다고 해서 코비인데, 비음할 때 비자잖아.
코비.
코비. 그런데 외우실 때 자전공, 자자 스스자 전자 받전자 공자 받들 공자 자전공입니다. 자전공이 뭐라고?
코비.
코비.
코비자다. 이거 나왔으니까 재밌게 한번 해보면 여기다가 자, 요것은 실제로 하면, 자, 해봐. 선비사자입니다. 자, 선비와 이것은 뭐냐면 새 의자.
선비와
이건 새 의자라고도 하지만 여기서는 갈고리. 이 갈고리 모양, 갈고리 모양, 갈고리를 하겠습니다. 선비나 갈고리를 만드는 장인이나 한일자 하나같이 입으로 마디천자 마디마디 한마디 한마디씩 말을 잘 하지 않고 있는, 말을 잘 않고 말을 적게 하는 것을 목숨처럼 여긴다. 목숨수. 목숨수자. 재밌게 지금 재밌게 옆으로 파생하는 거예요. 해봐. 선비나 선비사 갈고리를 만드는 장인, 갈고리 골자.
선비나 갈고리를 만드는 장인.
장인이나 하나같이 입으로 마디마디 한마디씩 한다고. 말을 적게 해야 된다고. 선비가 말 많이 하면 안 좋고, 장인도 물건 만드는 장인도 마찬가지죠. 말을 한마디씩만 한다고. 마디 전체 한마디씩만 하는 걸 목숨처럼 해야 된다. 목숨수.
네.
줄여서 이렇게 쓰죠. 숫자, 목숨 숫자 줄여서. 이거 일본에서 이거 여러분 어디 그 일식집 앞에 가면 이거 많이 봤죠? 예? 수사 이렇게 써 있죠. 스시, 초밥.
자, 목숨 숫자인데 이렇게 줄여서 쓰고 사에서 이제 쓰시 초밥이고, 그죠?
네.
쓰시.
스시.
자, 그런데 목숨 숫자 재밌게 하면 사골공 일구천 이렇게 해보자 이 말이지. 아까 코비자가 코를 나타낸 스스로 자자에 콧구멍 전자에 받을 공자.
공.
그런데
자전공.
자전공.
자전공 하듯이 자전공. 자, 목숨 숫자는 사골공 일구천 이렇게 하라고. 사골공 일구천 시작. 사골공
사골공 19천.
사골 0 19천.
사, 골,
4,
0
공, 1,
0
1
월,
1, 9, 천.
9촌.
사자 선비사자 갈고리 골자 새의자. 여기 원래 새의자 변형. 여기서는 갈고리, 갈고리 골자 변형.
1이에요? 1이에요?
1 1
1,
사골공 1 여기 일자
1
한일.
9천. 선비나 갈고리 만든 장인이나 하나같이 입구자 입으로 마디마디 말해.
4, 9, 0.
이렇게 좀 적게 한다.
아,
목숨 수.
목숨 숫자 사골공 일구천자가 목숨 숫자다. 자전공자가 코비자다. 이렇게도 재밌게 한번 해보자 이 말이지. 이렇게 풀어서도 설명하고
네.
4, 1, 0.
풀어 설명했지만, 자, 그래서 코비자는 이게 원래 코비지만 다른 거와 붙을 때는 스스로 자자가 다른 거 붙어서 코가 됩니다. 개가 코로 냄새 맡는다. 냄새 치 명사지요. 냄새니까. 여기다 입구자 하나 넣어봐. 코로도 냄새 맡고 입으로도 맡네. 개란 놈이. 실제로는 입으로 안 맡는데 재밌게 한 겁니다. 그럼 냄새를 더 많이 맡겠죠?
네.
냄새 맡을 후. 이건 냄새 맡을 후자 입구자가 있으면 후각.
후각, 아,
후각.
참고로 개는 여러분 사람보다 냄새 맡는 능력이 어느 정도 앞설까요?
만.
만 배, 만 배, 만 배.
많이.
냄새 맡을 후자입니다. 계속 갑니다. 여러분 이게 뭔자 같아요? 이게 뭐 같아요? 우리가 닭 같은 거 살 다 발라먹고 뼈만 딱 마당에 던져놓은 모양이에요. 그걸 이대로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마른 뼈, 마른 뼈 알 또는 앙상한 뼈 알자죠.
마른뼈.
그럼 좋은 뜻이겠어요? 안 좋은 뜻이겠어요? 이게 있으면 안 좋은 뜻이 죽음 재앙을 나타냅니다.
안 좋은 거예요.
자, 마른 뼈 알, 앙상한 뼈 알, 죽음 재앙 이렇게 이제 외웁니다. 자, 죽음 재앙, 죽었어 사람이. 자, 이거 봅니다. 어떻게 죽었냐? 마른 뼈만 있어. 앙상한 뼈만 있는 사람한테 비수 돼버렸어.
비수,
죽어버렸어. <laughs> 죽을 사자. 재밌게 말한 거예요. 실제로는 그게 아니고 마른 뼈, 앙상한 뼈만 있는 사람한테 비수 비자 비수 들이대니까 죽었다.
불사.
죽을 사.
예,
재밌게 했고 실제로는 이게 시체야. 시체. 죽었어. 그 옆에서 요건 뭐냐, 사람 있잖아요. 죽은 사람 옆에 사람이 딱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야. 그래서 죽을 사예요. 어찌됐든 죽을 사. 죽었어요. 자, 어떻게 장사 지낼 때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딱 시체를 들어서 땅 파가지고 딱 놓죠.
풀.
네.
예.
안장하죠. 자, 밭을 공자. 시체를 밭을 공자 들어서 놓고 안장하고 뭘 덮어요?
풀.
풀 덮어. 풀초. 좀 요게 장사 지낼 장자, 묻을 장자죠. 시체를 어떻게 한다고? 받들어서 놔.
그러나,
그리고 뭘 덮어?
풀.
풀, 초.
풀을 더.
그렇게 해서 묻을 장, 장사 지낼 장자.
여기 뭐 같아요? 날개 우자죠. 날개 우자. 날개 우자, 깃털 우자, 깃우자입니다. 우자. 아직 펴지 않는 날개입니다. 딱 날개를 펼 때는 이렇게 됩니다. 날개를 폈어요. 날아갈 때는 하나 펴고 요것도 펴면 이렇게 되겠죠.
네.
펴지 않을 때는 이쪽으로 좌우로 나란히 되어 있는 게 펼 때는 이 모양 바뀌면서 위아래로 이거 대가리야, 대가리.
네.
몸통. 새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날 비자죠?
네.
날 비자. 중국 간체자는 요거만 쓰겠죠? 요거만? 요거만 씁니다. 날 비자고. 자, 펴지 않는 날개. 날개입니다. 어떤 날개냐? 누구의 날개냐? 새추자. 꽁치 짧은 새추.
꽁지 짧은
우리가 새를 나타낼 때는 아까 새 조자 이거 있죠? 새 발이고 위로 보고 있는 새 조자. 중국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써버려요. 이렇게 새 조자. 아무튼 요 새는 꽁치 짧은 새, 꽁치 짧은 새. 해봐. 꽁치 짧은 새추.
꽁지
꽁치 짧은 새추.
꽁지 짧은 새추.
빨리 속도로 해봐. 꽁치 짧은 새추. 예. 근데 그냥 그렇게 알고만 있고 그냥 새추 합시다. 복잡하니까. 새의 날개죠.
네.
꽁치 짧은 새의 날개. 여기서는 꽁으로 우리가 정의합니다. 꽁. 실제로 꽁입니다. 꽁 적자입니다. 꽁적. 꽁. 꽁. 근데 꽁은 있잖아요. 아까 이게 이름 뭐라 했어요? 화살 시자.
화살시.
화살로 잡을 수 있는 새. 새 추자예요.
네.
화살로 잡는 새. 이게 꽁이라고. 꽁 치자.
진짜.
치악산 할 때 꽁 치자. 꽁에 대한 전설이 있죠. 치악산 치자. 꽁 고기를 뭐라 그래? 치육이라 그러죠.
치육.
돼지고기.
저육.
예? 돈육 또는 우리가 제육, 제육 하죠.
저육.
제육이 아니고 저육이에요. 저육. 한자로는.
돼지죠.
자, 그렇게 되는 거 참고로 알아놓고 꽁입니다. 꽁은 이제 잡으러 갈라 그래. 자, 꽁 적자입니다. 꽁 적자. 새의 날개가 꽁이라고 했어요. 꽁 적자. 꽁을 잡으러 갈 때 발로 갑니다. 발로, 발 족자가 이게 발 족자예요. 이게 종아리 툭 튀어나왔고 발 모양이고 이거 무릎이야, 무릎. 발 족자. 발 족자 왼쪽 있을 때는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 발로 꽁 적자. 꽁을 잡으러 갈 때 걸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뛰어가요.
그래서 뛸 약자예요. 뛸 약.
뛸
도약한다, 약진한다 할 때 약자. 잡았어. 잡으면 꽁을 잡았어 이제. 뛰어가가지고 잡았으면 제일 먼저 뭐예요? 삶아 먹기 위해서 털 뽑아.
털 뽑아야지.
뭘로 뽑아? 발로 뽑아?
손으로.
이 발로 뽑아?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뽑아. 뽑아. 뽑을 탁자야. 뽑을 탁자. 인제를 발탁한다 할 때 탁자.
뽑을 탁.
뽑은 다음에 뭐예요 이제? 뽑은 다음에 꽁을 뭐예요? 삶기 전에 씻어야지.
씻어야죠.
뭘로 씻어?
물로.
물로 씻는데 왼쪽 가면 이렇게 바뀌죠? 씻을 탁, 세탁할 때 탁자. 좋으면 좋다고 박수도 칠 줄 알아야 돼.
박수!
<laughs> 이렇게 박수 받아야지. 꽝적자. 그럼 이제 씻어 놓고 보니까 씻어 놓고 난 다음에 빛광자 빛을 쬐봤어. 어떻게 보일까?
빛나요.
빛나 보여. 빛날요. 빛날요자. 이 빛날요자는 이름자에 쓰는 거예요. 근데 그냥 우리가 전구 같은 전등만 비춰? 빛만 비춰? 해를 비칠 수도 있잖아요.
네.
예? 해 일자 또 날 일자니까. 꽁에다가 씻어놓은 꽁에다가 해가 딱 비쳤어.
그래도 빛나겠죠?
네.
그래서 빛날 요자는 빛광자 있는 것도 빛날 요, 해일자 있는 거, 날일자 있는 것도 빛날 요고, 요일 요자도 되죠, 이거? 요 빛날 요는 요일 요자도 되죠?
예.
참고로 중국에서는 요일 할 때 일본어 같은 경우도 우리도 일본어도 요일, 일본어 요비 이렇게 쓰는데 중국에서는 요일을 안 쓰고 별성자를 쓰고 별성자, 그 다음에 기약 기자, 기간 기자, 때 기자, 성기, 싱치, 그래서 요걸 써 요일을 나타낼 때 참고로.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씻어가지고 <laughs> 빛을 붙어보니까 빛난다. 요일 요자까지 됐죠?
네.
어떤 글자에 왼쪽에 임금왕이 오면 구슬옥이다. 어떤 글자에 오른쪽이나 어떤 글자에 밑에 임금왕이 오면 그냥 임금왕이다.
네.
어디 오면? 오른쪽이나 밑에 임금왕이 오면 임금왕이야.
오른쪽이나 밑에. 망.
그래서 그럴 때는 왕, 광, 황이라는 음을 만들어줘.
아,
네.
중요합니다. 정리합니다. 어떤 글자 오른쪽에 임금왕이 와 또는 밑에 와 임금왕이 오른쪽이나 밑에 임금왕이 오면 임금왕이야.
네. 네.
예.
그러면 왕광황이라는 음이 된다. 그것 때문에 왕광황이라는 음을 만들어줘요. 어떤 글자 왼쪽에 임금왕 모양이 오면 점이 안 찍어져 있어도
구수로.
왕, 임금왕.
구수로.
구슬옥이라고.
구수로.
네.
어떤 글자 왼쪽에 오면 왜? 요 자체가 아까 구슬 깨는 모양이니까 이 모양이니까 이렇게 이해했죠?
네. 네.
임금왕하고 모양이 똑같지만 임금왕하고 달라요.
네.
자, 참고로 알아두고, 자, 임금왕 모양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임금왕 모양이 두 개. 그 두 개가 있으면 임금왕, 임금왕이겠어요? 상식적으로? 구슬이겠어요?
구슬, 구슬.
뭐겠어요? 구슬이다. 구슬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구슬 두 개를 써놓을 때 오른쪽에는 점을 찍어서 구슬옥을 나타내. 그럼 쌍옥이죠?
네.
옥이 두 개죠?
네.
쌍옥 각자. 근데 왼쪽에 있을 때는 점을 안 찍는다 했지 아까?
네.
네.
구슬이니까 임금왕 모양이라도. 그럼 양쪽 다 구슬이죠?
네.
쌍옥 각자야.
쌍옥, 각,
아, 이름자에 많이 쓰지. 쌍옥 각자. 자, 그런데 이제 그걸 설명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임금왕자 두 개인데 이건 구슬이죠.
네.
쌍옥이죠.
네.
좀 빠졌어도 거기다 아까 파자, 뱀파자 써요. 파자는 파자인데 비파 파자. 비파 파자입니다.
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슷한 글자를 동시에 끝내버리는 방법이 뭐라고요? 유사자 일괄
유사일가락스.
학습.
학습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쉬우니까 1분만 해보, 1분만 더 해봅니다. 유사자 일괄 학습.
네.
자, 화살을 딱 활을 쐈어. 뭐가 날아가? 화살이 이런 식으로 날아갑니다. 화살이 날아가.
예.
화살 익자. 날아오는 화살을 탁 막았어. 뭘로?
창,
창으로.
창으로.
창과자. 실제 창 모양입니다. 재밌게 말을 만들었고, 창만 가지고 싸우려니까 부족해. 새 붙이를 붙여. 그래서 더 좋은 병장기를 만들어.
예.
더 좋은 병장기를 병장기 무.
거기다 풀초가 붙으면 무자는 무자인데 풀하고 관계된 무자가 되겠죠? 무성할 무.
무성할.
무성할 무. 자, 그 다음에 이제 병장기로 다시 들어옵니다. 병장기로 가지고 한 일자의 변형, 한 마리의 개를 지켜.
지켜.
지킨다의 방점을 찍지 말고 개의 방점을 찍어. 개술.
네, 술.
개술. 보통 개가 개 견자 쓴다 그랬죠?
네.
왼쪽 갈 때는 바뀐다 그랬죠?
네.
개를 나타낼 때, 자, 요거 개 구자예요. 이게 글귀 구자니까 개 구자입니다. 이 구자는요, 노란 개를 뭐라 그래요?
황구,
황구, 하얀 개,
황구.
백구,
백구, 까만 개,
백구.
흑구,
흑구. 개별적인 개를 지칭할 때는 구자를 써요. 개 구자를. 이 개 견자는 종족 대표. 개 전체를 딱 나타낼 때 개 견자 쓰고요. 왼쪽 가면 이거 바뀌어요. 근데 요 개수는 뭐냐 그러면 창력에서 달력 같은 창력이 있을 때 개수를 써요.
네.
이해했죠? 자, 개술.
네.
병장기로 한 마리 개를 지킨다. 개술. 자, 병장기로 요걸 지킨다. 요걸 지킨다. 요게 뭐예요? 해봐. 해봐.
심지심.
등불주 심지주자.
심지주.
우리 솜으로 만든 불 켜기 옛날 호롱불.
네.
호롱불 켜는 심지. 심지주자. 심지주 생겼잖아. 심지주. 심지주 등불주 해봐. 시작. 심지주 등불주.
심지주 등불주.
지금은 전등이 전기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옛날 같은 경우 등불 심지가 엄청 중요해서 근데 그걸 지켜야 돼. 뭘로?
심지로.
심지를 지켜야 돼. 뭘로?
병장기,
심지를 지켜요.
참으로.
어?
병장기,
심지를 뭘로?
병상.
병장기를 지키는 게 지킬 수.
지킬 수.
이 지킬 수는 뭔 지킬 수? 이 지킬 수 생각할 텐데 이거 원래 말할 때 이제 지킬 숫자 이거 쓰고 규칙을 지킨다 수칙, 그죠? 규칙, 수칙. 이 지킬 수 말고 요것도 지킬 수인데 여러분 이순신 장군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그 숫자에 루자. 누가 갈 때 루자 있잖아요.
네.
누가 갈 때 루자. 누가 다락. 그럼 수루는 저기 오는 건지 안 오는지 보기 위해서 높게 만드는 누가 그 위에 올라가서 지킨다고. 그걸 수루라 그래. 수루. 이순신 장군 나오니까 수루 하니까 물 숫자 생각해 뭐 물 어쩌고 하지 말고 이 수루고. 옛날에 긴급조치 비슷하게 위수령 들어봤지? 위수령.
네.
그때 숫자 지킬 숫자입니다. 자, 병장기로 가지고 싸움을 하면 하나같이 입구자 입으로 다 어떻게 말해?
여기로 가지고 입으로
이긴다고 말해. 병장기를 가지고 싸우니까 하나같이 입으로 다 말해. 이긴다고. 다 함, 다 함자, 다 함자, 다 함, 모두 함자. 모두 마음속으로, 다 모두 마음속으로 느껴 안 느껴?
느껴.
느껴요.
느낄 감.
느낄.
느낄 감. 자, 이런 식으로 비슷한 글자를 묶어서 공부하는 방법이 뭐라고요? 유사자, 일괄 학습.
유사
일괄은 한 대 묶은다는 뜻이야. 한 대 묶은다. 묶을 갈자. 묶을 갈자.
자, 이제 남은 게 딱 하나가 있죠, 여러분. 뭐가 남았어요? 중국 간체자하고 번체자를 묶어가지고 공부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자 위주로 여러분, 이게 뭔 자라 그랬어요?
오두이.
자, 왼쪽에 있을 때 이렇게 바뀌, 두 개, 두 개. 이것도 오두이자입니다.
네.
위에 대가리 부분, 머리 부분, 대가리 부분과 밑에 부분 쪼갰어요, 이렇게. 이 머리 부분 두자는 여러분, 사람 머리만 말한 게 아니고 일반 짐승 머리만 말한 게 아니고 어떤 물건의 윗부분도 써요, 이건.
네.
사람, 짐승, 물건 윗부분, 머리 부분도, 요것도 머리 부분도 옷이잖아요. 옷을 찢어서 그 안에 뭔자를 넣어가지고 막 뭔자가 됩니다. 좀 해볼게요. 자, 간체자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해봐요. 예? 이렇게. 아까 마을리 넣었어요. 마을리. 뭐예요?
속.
옷 속이니까 속, 니.
송이,
가운데 중자 넣어봐. 옷 속이니까 속, 중하고 비슷하게 발음돼. 속충.
속충.
충심으로 감사한다 할 때.
중심,
그 다음 절충한다 할 때 충. 충성, 충이 아니고 정성. 자, 그 다음에 넣어봐. 흙토를 넣어봐. 흙토를. 흙토를. 그러면 옷 속에 흙이 들어있어. 근데 사실은 옷 속에 흙이 들어있는데 말이 들어 안 돼. 옷 겉에 흙이 묻어있다는 뜻이야. 겉표자. 겉표자입니다. 쓸 때는 이렇게 쓰지. 쓸 때는. 겉표. 그럼 표리죠.
네.
겉과 속. 속이 뭐뭐 하지 않는다. 같을 동다. 같지 않다. 겉 다르고 속 다르다. 풀이 부동하다 그러죠. 같아야 되죠. 겉과 속이.
네.
같나?
네.
대답은 잘해. 자, 그 다음에 옷이 있잖아요. 옷이 이렇게 누더기가 됐어요. 누가 봐도 누더기처럼 보이죠?
네.
예?
네.
옷이 누더기가 됐어. 그러면 옷이 다 쇠했다고 해봐. 쇠할 쇠.
쇠할 쇠.
흥망성쇠할 때 쇠.
흥망성.
옷이 누더기 된 거야. 복잡하니까 에이 이거 이렇게 바꿔서 요즘 씁니다. 이렇게. 이게 원자인데 이렇게 바꿔서 가운데 중자가 아니고 중이면 충이고 옆으로 된 거야. 옆으로. 이거 쇠한다고 쇠퇴한다고 옷이 누더기가 됐으니까 이해했죠?
네.
요거 말고도 이렇게 있는데 옷을 찢어서 쓴다 이 말이야.
네.
그래 놓고 이거 설명 안 한 게 아니고 이건 제가 덤으로 해줬고 덤으로 자 같은 맥락으로 옷을 찢어 놔요. 그다음에 여기 뭔지 알까요 여러분? 요거 자, 여러분 이렇게 봐봐봐. 이게 그물이야.
그물망.
그물. 그물 쳐놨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요거죠? 예?
네.
그래서 요것은 눈목자, 이 눈이잖아요. 원래 눈이 이 모양 본따서 이게 됐죠?
네.
지 혼자 쓸 때 이렇게 쓰죠? 이거 눈목이 되죠?
네.
해봐, 눈목.
눈목.
그 다음에 요 그물, 요 그물. 그물망도 되죠?
네.
그물망.
예. 눈에서 본따서 눈목. 그물을 본따서 그물망. 똑같은 모양인데 하나는 뭐? 그물망. 하나는 눈목. 어떨 때 눈목이냐? 어떤 글자 가운데 있을 때 눈목이야.
제일 위에 갈 때는 뭐야?
그물.
그러면 아, 우리가 물 위에다 그물 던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로 갈 때는 그물망이야.
네.
네.
가운데 갈 때는 눈목.
네.
네.
이런 것을 잘 알아야 되고 변화된 거, 어떤 글자 약간 변형돼서 쓰는 걸 잘 알아야 돼. 그러면 모르니까 한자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이해했죠? 자, 가운데 있으니까 뭐예요? 눈목이야, 그물망이야.
눈목.
옷 속에 여기 눈이죠?
네.
눈에서 지금 뭘 흘리고 있어요?
눈물.
눈물 흘리고 있잖아요.
눈물.
실제로 그래. 내가 재밌게 말한 게 아니고.
어,
그럼 옷 속에 눈물 자국이 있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한이 있다는 뜻이야. 슬픔이 있다. 슬픔을 간직하고 있어요. 간직하고 있어. 해봐. 간직할 회.
갈,
간직할 회.
간직할 회.
옷을 위아래로 찢어놓고 그 안에 눈물 흘리는 모습. 그 모습을 옷 속에 남 안 보이게 간직한다. 간직할 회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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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할 때,
가진다 뜻도 돼. 가질 회, 간직할 회.
지금,
마음속에 가져봐. 이거 마음속 또 나오네, 마음심이.
음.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 그게 무슨 마음이야? 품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품을 회자.
품을,
품을 해.
의심을 품는다는 뭐라 그래? 회의.
회.
의심을 품는 게 회의잖아요.
네.
그런 거. 그 다음에 애를 배우고 있는 거 뭐라 그래? 회자 써서. 회임이라 그러잖아.
회임, 회임.
회임. 그때 회자라고. 그죠? 허심탄회.
허심탄.
허심탄회. 어?
품은 마음을.
회자, 품을 회자라고. 자, 이거 알아놓고, 이거 같은 맥락을 봅니다. 또 갑니다. 옷 속에 눈물 자국을 간직해. 간직하려 가질회. 흙토가 있어. 자, 여기서는 가질회로, 간직할래 가질회 중에 가지다로 말을 만들어 볼게요. 뭐만 가지고? 흙만 가지고 집을 지었어. 그러면 흙 말고 옛날에 지푸라기 같은 거 넣어야 되잖아.
네.
지금 보면 시멘트에다가 철근을 넣듯이 옛날에는 흙에다가 지푸라기 넣어야 단단하지 않아요.
네.
이런 말까지 설명을 해줘야 된다니까. 한자만 잘해서 뭐만 잘해서 종합적인 공부를 해야 한자, 일본어, 중국어 설명할 때 잘하는 거예요.
네.
흙만 가지고
가지.
가지고
집을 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무너져.
무너져 버릴 괴자라고.
무너져.
무너질 괴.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잖아요. 무너질 괴자. 붕괴할 때 괴자. 이 어려운 글자가 이렇게 딱 떨어지면 재밌지 않습니까?
네.
박수 한번 쳐. 박수 쳐야지. 박수 안 치고 가만히 있어. 박수도 안 치고.
너무 집중해다가 잊어버렸어요.
<laughs> 하여튼 잘 빠져나가네. 아까 미꾸라지 취했죠? <laughs> 관제자는 마음심은 그대로 있고, 요거 품을 해자부터 합니다. 마음심은 그대로 있고, 어? 다 아닐 불자. 여러분 이것은 아니불이 아니고 아닐불이에요. 아니불이 아니, 아닐불.
일, 아, 일, 불.
이미 아닌 거야. 이미 아닌 거라고. 현재 아니다가 아니고 이거 잘 알아야 돼. 아니불은 지금 아니단 거고 아닐불 이미 여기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닌 거야. 달라 그게.
네.
현재 완료식이야. 아닐불. 자, 말 만들어.
아니, 불.
아까 이거 간직하래 가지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그 품는 마음 품을 해. 가지랬자 간직을 했자. 흙만 가지고 건물 지니까 지푸라기 안 섞여가지고 무너질 개자인데 번체자 아니에요.
뭐지?
정체자. 중국에서 볼 때는 번체자지만 우리가 볼 때는 정체자, 발정자, 정체자지.
네.
중국의 간체자 대비해서 번체자지. 우리는 정체자야. 대만하고 중국하고 맨날 문자 싸운 게 대만은 정체자라는데 중국은 번체자래.
음,
대만은 자기가 이게 정체자다 이거야, 발정자.
우리 한국도 이 정체자지. 어찌든 뭐 이거 대비하니까 번체자. 봐봐. 이거 품을 했자. 다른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이 아닌 당신을 생각하는 마음만 품어. 품을 회. 잡생각이 없이, 잡생각이 아니고 제대로 된 생각만 가지고 있는 마음, 품을 회자. 요거 봅니다. 요거 아까 뭐만 가지고?
흙만 가지고 무너질게.
흙만 가지고 지붕이 무너졌어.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무너질게도 지푸라기 같은 거, 철근 같은 걸 섞지 않고, 어?
네.
지푸라기나 철근 같은 거 섞지 않고 흙만 가지고 지었으니까 무너지지.
네.
그렇게 말 되죠?
네.
다른 거 없이 흙만 가지고. 이것은 다른 마음 없이 순수한 마음만 마음 품고 있다. 그래서 중간체자는 이 옆에 있는 아까 간지 가지대자가 아닐 불자로 간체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 무너질 개자는 딱 사성입니다. 사성, 무너질 개자 사성. 해봐. 후아이, 후아이, 후아이를 줄여서 화이로 나지만 우리는 후아이로 발음해야 돼.
Why? Why? Why?
후아이로 하는, 빨리 하면 화이로 들리지만 바로 처음부터 줄여버리지 말라고 중국 사람이 그렇게 말해. 우리가 시에 시에 있잖아. 시에 시에. 세세 하지 말라고. 시에 시에.
C
여기 사성이니까 시에 시에인데 뒤에가 성조가 약화돼서 시에 시에.
시.
谢 谢。
그냥 하다 보면 시에 세로 들리지. 이것도 후아이인데 처음부터 화이 하지 말으라 그 말이야. 해봐. 후아이.
Why?
Y
자, 요것은 이성이야. 후아이. 자, 화이, 와이, 와이.
Why? Why? Why?
품을 했잖아. 품을 했잖아. 알겠죠? 품을 했자 어떻게 된다고? 와이,
Y.
Y Y
와이. 그 다음에 무너질 개자는 화이,
Y.
I
화이. 두 개 다 후아이로 되죠. 성조만 다르죠?
네.
괴자나 회자나.
네.
근데 여러분 잠깐, 이 회자는 중국말로 후아이가 되는 게 앞에 히읗이 똑같으니까 이해가 가는데, 이 무너질 괴자는 괴자가 왜 후아이로 될까 발음이? 이게 좀 그렇죠. 아니, 괴자도 후아이, 회자도 중국 발음이 우리 한글로 쓰면 후아이, 괴자도 후아이 한글로 쓰면. 근데 괴자는 후아이고 저 회자는 와이 이렇게 되잖아요.
Why?
근데 이 히읗은 히읗으로 됐는데 기역이 좀 히읗으로 되니까 좀 의아하잖아요.
네.
법칙, 초성 법칙이. 자, 기억만 해봐. 한자 발음을 했을 때 초성이 기역으로 나는 것은 중국 발음으로 될 때 어떻게 바뀌냐? 자, 해봐.
조카가.
조카가 학창 시절로 돌아가요. 조카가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고. 시절로. 조카가, 자, 해봐. 조카가 학창
조카가
조카가 학창 시절.
시절로 요 초성 빈도수로 바뀌어. 여기는 기역이. 집가자라면 이 우리 발음을 해서 가, 이 초성, 우리 한국 발음 가, 초성이 중국 발음 됐을 때는 지읒으로 제일 많이 바뀐다고.
네.
키역, 기역 이 순서대로 바뀌어. 그럼 여기는 이 괴자가 무너질 괴자, 이 괴자, 기역이 지금 후아이 히읗으로 바뀌었잖아요. 어디에 걸렸어? 조카가 여기에 걸렸잖아.
가가,
여기에.
가가,
근데 초보자 공부할 때는 이런 법칙을 알고 하면 엄청 쉬워. 대부분이 여기까지 걸려, 대부분. 뒤까지 안 가. 간혹 이런 거 있죠. 그래서 무너질 괴자를 해봐. 후아이.
Y, Y,
품을 회자는 후아이, 후아이,
Y,
Y.
후아이는 똑같은데 성조만 달라졌어요.
네.
네.